안녕하세요. 오토 튜닝샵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튜닝은 렉스턴 이 인승 캠핑카입니다. 먼저 침상 사이즈입니다. 길이 백구십 센티미터, 높이 구십오 센티미터, 너비 백 센티미터로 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제작되었습니다. 침상 색상은 화이트 자작나무와 고무나무 조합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좌측 사이드 수납장입니다. 사이드 수납장에는 전기장치를 사용할 수 있게 멀티패널이 설치되어 있고 무시동 히터 송풍구 그리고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가 설치되었습니다. 컨트롤 패널에는 엘이디 스위치가 내장되어 있습니다. 우측 사이드 수납장입니다. 우측에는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. 침상 접이식입니다. 침상을 더욱 길게 사용이 가능하며 일렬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. 침상 수납 공간입니다. 수납 공간 안에는 고객님께서 들고 오신 전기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저희 오토 튜닝샵에서 인기 많은 리프트 테이블입니다. 창밖을 바라보며 식사나 독서를 즐길 수 있게 제작되었습니다.
침상 길이와 높이는 성인 남성이 앉거나 누워도 불편함이 없도록 제작되었습니다. 이 차량에는 어닝을 설치해 드렸습니다. 이상 오토튜닝샵 렉스턴 이 인승 캠핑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